뉴욕 증시, 엔비디아 향한 기대감과 경계심, 강보합 마감. 뉴욕 증시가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시장에 이목이 쏠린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좁게 오르내리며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이십칠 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구 점 구팔 포인트, 영 점 영이 퍼센트 오른 사만 천이백오십 점 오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팔 점 구육 포인트, 영 점 일육 퍼센트 오른 오천육백이십오 점 팔을, 나스닥 종합지수는 전장보다 이십구 점 영오 포인트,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한 만 칠천칠백오십사 점 팔이의 장을 마쳤습니다. 삼 대 주가 지수는 뚜렷한 방향성 대신 경계심과 기대감이 뒤엉킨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장중 하락세를 보였고 나스닥 지수는 영 점 팔육 퍼센트까지 낙폭을 확대했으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강보합으로 장을 닫았습니다. 월가에서는 다음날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엔비디아에 대해 조심스러운 낙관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엘에스이지에 따르면 분석가들은 엔비디아가 사 개 분기 연, 네 개 분기 연속으로 세 자릿수 매출 증가세를 보이겠지만 매출 성장 속도는 약간 둔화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백십이 퍼센트 증가한 이백팔십육억 팔천만 달러가 예상됩니다. 골드만삭스는 지난달 발표한 보고서에서 투자자들은 엔비디아 자본 지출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 의문을 갖고 있다면서도 엔비디아에 대한 매수 투자 등급을 유지한 바 있습니다. 베어드의 로스 메이필드 분석가는 엔비디아의 실적 이전까지는 중요한 경제 지표가 거의 없어 시장은 대기 중이라며 내일 엔비디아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지만 현재 시장의 추세는 기술 업종에서 벗어나는 순환매라고 분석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실적에 앞서 기대감에 이날 주가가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형 기술주 그룹 매그니피센트 세븐 가운데 아마존과 메타플랫폼스, 테슬라와 알파벳은 일 퍼센트 안팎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인공지능 및 반도체 관련주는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브로드컴이 일 점 일일 퍼센트, 어도비가 일 점 오 퍼센트, 에이엠디가 영 점 삼사 퍼센트, 퀄컴이 이 점 육이 퍼센트 등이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대형 제약사 일라이릴리는 당뇨 비만 치료제 젭바운드를 보험 없는 환자용으로 별도 제조하고 절반 가격에 내놓은 소식이 전해진 후 주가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지중해식 레스토랑 체인 카바는 최고 경영자 브렌트 슐먼이 자사주 이십일만 주를 매각한 사실이 공개되며 주가가 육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카바는 지난주 호실적을 내놓고 연간 가이던스를 높인 이후 오 거래일간 주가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 급등한 바 있습니다. 중국의 전자상거래 업체 테무의 모기업 피디디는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분기 실적을 발표한 여파로 전날 주가가 이십구 퍼센트 폭락한 데 이어 이날도 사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공매도 리서치로 이름을 알린 힌덴버그 리서치가 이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를 저격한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에스엠씨아이의 주가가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힌덴버그는 이날 에스엠씨아이에 대해 공매도 포지션을 공개하며 회계 부문 위험 신호가 명백하고 알려지지 않은 특수관계자 거래가 있었다라고 공격했습니다. 한편 소비자 신뢰지수는 개선세를 이어갔습니다. 미국의 컨퍼런스 보도에 따르면 팔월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백삼 점 삼을 기록해 상향 조정된 칠월 수치였던 백일 점 구보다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신뢰도 설문조사에서 고용 관련 심리가 악화한 점은 팔월 비농업 고용지표에 대한 불안감을 자극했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일자리가 풍부하다는 응답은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전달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 해당 수치는 육 개월 연속 하락하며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 최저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일자리를 얻기 어렵다는 응답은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전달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삼 개월째 오름세를 이어가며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 최고치에 닿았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으나 이전보다는 상승세가 주춤했습니다. 에스앤피 코어로직 케이스실러에 따르면 유월 주택가격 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유월 주택가격 지수의 연간 상승세는 전월치였던 오 점 구 퍼센트에 비해 둔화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모든 업종이 보합권에 내에 머물렀습니다. 에너지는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했고 기술은 영 점 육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시장은 구월 이십오 비피 인하 확률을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날 고용 설문 결과가 나온 뒤 오십 비피 인하 확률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로 커졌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칠이 포인트, 사 점 사육 퍼센트 내린 십오 점 사삼을 기록했습니다.